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욥기 29장 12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정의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보아 주었으며. 아멘. 9월 한 달간 우리가 훈련한 품성은 긍휼이었습니다. 이제 9월도 마지막 주에 접어들었습니다. 긍휼의 삶이, 긍휼의 품성이 내 속에 깊이 뿌리 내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훈련할 세부 실천사항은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욥이 나옵니다. 우리는 욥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고난입니다. 그렇습니다. 욥은요, 보통 사람들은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엄청난 고난을 받았습니다. 더구나 욥이 받은 고난의 이유가 욥의 죄 때문이 아니라는 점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삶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먼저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이 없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분명 우리의 잘못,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회초리를 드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고난이 우리의 죄 때문은 아닙니다. 오늘 욥의 경우가 마찬가지죠. 그렇기에 만약 죄로 인한 고난이 아니라면 인내함으로 견디어내시면 욥과 같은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물론 욥하면 생각나는 게 고난이지만 또한 욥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온전한 자라 인정받은 의인임을 알아야 합니다. 더구나 하나님께서는 욥기 1장 8절을 보면 세상에 이런 자가 없을 정도로 온전한 자다, 나를 잘 믿는 자다, 그렇게 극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욥은요, 하나님께 인정받은 의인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욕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과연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을 보시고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물론 욥과 똑같은 평가를 받으면 정말 좋겠지만 욥의 반이라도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의 믿음을 인정받기 위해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중요한 부분이 왜 욥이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그 믿음을 인정받을 수 있었냐는 것입니다.
물론 단순하게 생각하면 욥이 하나님 잘 믿었겠지, 하나님 말씀 잘 순종했겠지. 물론 단순하게 생각한다면 욥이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그 믿음을 인정받은 이유에 대해서 욥이 하나님을 잘 믿었겠지, 하나님 말씀 잘 순종했겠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봅시다. 물론 욥은요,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온전히 순종하기 위하여 날마다 날마다 애쓰고 노력한 자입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욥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기초가 되어 그의 삶 가운데 열매들을 맺었습니다. 그 열매는 굉장히 다양할 것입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욥은 12절과 13절을 보면 가난한 자와 고아들, 과부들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14절, 15절, 16절을 봐도 욥은 어려운 자들에 대하여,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손을 내밀어 도와주었던 그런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 속에는 이러한 열매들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정확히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을 잘 믿는 것과 주변의 어려운 자들을 돕는 것이 서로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면 주변의 어려운 자들도 자연스럽게 돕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려운 자들을 돌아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순종하여서 어려운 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베품은 마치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명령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손을 내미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가득하기에 그 사랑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내 주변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또한 주변의 어려운 자들을 돌아보는 열매들을 맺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욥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물론 욥과 같이 하나님을 잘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을 예배 빠지지 않고 기도하고 말씀 열심히 읽으면 하나님 잘 믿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잘 믿는 핵심입니다. 신앙생활 잘 하는, 그리고 우리가 믿음생활 잘하는, 하나님을 잘 믿는 핵심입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고 적극적으로 베푸는 삶의 열매들 또한 맺혀지는 것입니다. 욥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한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는 한 달 동안 긍휼에 대하여 훈련하였습니다. 상대방이 회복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무엇이든지 우리는 아끼지 않고 내 것을 내밀어야 합니다. 긍휼이란 한마디로 적극적인 행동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참 안됐다, 그런 마음만을 가지고 끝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넘어서는 적극적인 행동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참 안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면서 손을 내밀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세부 실천 사항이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내 주변의 어려운 자들에 대하여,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그들의 아픔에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더 있다가 혹은 내가 아니더라도 누군가 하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로 그 어려움에 동참하고 손을 내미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요, 예배 잘 드리고 말씀 열심히 읽고 기도하는 것, 그건 맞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또한 주변의 어려운 자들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돌아보는 열매 맺는 삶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열매들을 날마다 맺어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